안녕하세요, 남짱입니다. 자, 레전드오브이미르 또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저도 이제 삼 일차, 이제 사 일차가 돼가는데, 이제 마의 구간 삼십 레벨을 달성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 있는데 새로운 걸 또 발견을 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요, 이 희귀 아이템 그림 투구 밑에 보시게 되면 통찰이라는 능력치가 이렇게 오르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뭔가 조금 살펴봤거든요. 통찰은 어떤 능력치가 작용되는지, 또 다른 뭐 지혜라든지 뭐 또 분노 뭐 이런 특수한 능력치들이 각각 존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먼저 지금 보시게 되면은 뭐 분노, 기민, 통찰, 신념, 구원, 지혜 뭐 각각 여섯 가지 능력치가 있는데요. 한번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일단 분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게 되면은 물리 공격력과 물리 피해가 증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근접 캐릭들 있죠. 버서커나 아니면은 뭐 워로드 이런 캐릭터한테 해당이 되는 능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으로 이제 통찰이 있어요. 통찰 같은 경우에는 마법 공격력과 마법 피해가 증가하죠. 그렇기 때문에 볼바라든지 스칼드 이런 캐릭터한테 해당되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한번 더 살펴볼게요. 구원 같은 경우에는 체력과 체력 회복량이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민 같은 경우에는 명중, 회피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이제 신념, 신념은 물리 방어력 그리고 마법 방어력이 증가하는 능력치로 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지혜가 있어요. 지혜는 이제 마나와 마나 회복량이 증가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지혜나 뭐 분노 딱 이런 이름만 들었을 때는 지혜가 이제 뭐 마법 공격력 뭐 이런 쪽에 관련된 옵션이 아닐까 싶었는데, 분노가 물리 공격력이고요. 통찰이 이제 마법 공격력이 올라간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어쨌든 앞으로 이제 파템이든 감정을 통해서 이렇게 특수 능력치들이 하나씩 옵션이 생길 건데요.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옵션 작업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정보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채팅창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크리에이터 쿠폰까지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 레전드오브이미르 남짱튜브 오픈 채팅 검색하셔서 참여하신다면 다양한 소식 받아보실 수 있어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